저 요즘 사랑에 빠졌어요. 바로 얘 한테요. 세탁건조 일체형이라 세탁에 대한 부담이 없어요. 세탁 후 건조기로 옮기는 번거로움이 없어 시간 제약 없이 빨래가 가능해요. 직장인들은 퇴근 후 빨래를 돌리면 건조를 위해 빨래 끝나길 기다려야 해서 피곤한데 그냥 돌려놓고 자도 돼요. 그러면 건조까지 끝! 삼성 에이아이 콤보 만나고 수면 시간이 늘었어요. 워킹맘인 저는 주말에 아이와 놀아줘야 되는데 빨래 돌리고 잊어버려서 그대로 방치하면 물냄새가 나서 스트레스. 다시 세탁하는 과정이 빈번했는데 이젠 세탁부터 건조까지 되니 이런 걱정 끝! 알아서 빨래를 감지하고 세탁 방법을 설정해주는 에이아이 맞춤 플러스로 세탁 모드 고민이 없고 건조도 에이아이가 알아서 선택해줘서 저는 전혀 신경 쓸 일이 없어요. 올인원 세탁기로 세탁 건조의 편리함을 넘어 일상의 제약이 없어졌어요. 이러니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나요?